그게 아, 어떡하지? 솔직히 제 월급으로는 미래가 보이지가 않아요. 나중에 늙어서 파지 죽을 것 같아요. 스물다섯 살 이제 그 취직한 지 한 이 년 정도 된 사회초년생 네, 김지훈이라고 합니다. 음, 지금 월급으로는 어, 미래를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제 월급 빼고는 다 오르고, 그리고 이제 집값도 떨어진다고는 했는데 그 떨어진 집값마저도 제가 엄두를 낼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서 먼 미래를 뭐야 봤었을 때는 제가 나중에 늙어서 뭐 파지라도 죽지 않을까 약간 이런 게, 그냥 그럴 바에는 지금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지금 에너지를 조금 쏟아서 약간 여기저기에 재테크를. 어, 제 여자친구가 이제 그 코인에 투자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직접 투자, 그리고 리딩방, 그리고 이제 자동 매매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여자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코인 투자 어떻게 하는 거냐고. 그래서 네 머리로는 안 될 것 같다. 그 어줍지 않게 공부할 거면 그냥 그 코인 자동 투자를 해라. 일단은 여자친구가 다섯 여섯 가지 프로그램을 같이 비교를 해봤는데 업리치가 가장 꾸준히 이제 수입이 잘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이었고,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사회 초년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담을 받아 보니까요, 이제 꼭 큰 돈이 아니어도 적은 돈으로도 많이 이제 투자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업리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 같은 사회 초년생들은 사실 시간 내기가 조금 어렵잖아요. 어딜 가나 눈치 보고 시간 내기도 힘들고 사실 좀 월급에 비해 하는 일도 좀 많고, 근데 이제 업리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시간과 노력에 비해서 이제 조금만, 아주 그냥 조금만 투자를 한다면 수지타산이 가장 맞지 않을까라고 싶어서 저는 업리치 꼭 추천해드립니다. 어, 제 주위 친구들이 재테크 관련해서 질문을 조금 많이 하기는 해요. 그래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해주면 뭐 돈이 없다 징징대고 핑계대고 그러는 것보다는 그냥 저처럼 뭔가 이제 재테크라든지 아니면 코인 자동매매 같은 경우도 이제 뭔가 할 수 있을 때 공격적으로 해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돼요.